사이드 스텝 측정기가 없을 경우 중앙선을 가운데 두고 좌우 각각 백 센티미터 지점에 중앙선과 평행하도록 테이프로 선을 만듭니다. 피검자는 중앙선을 중심으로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섭니다. 시작 신호에 맞춰 우측, 중앙, 좌측 순으로 선을 밟지 않고 반복 옆뛰기를 실시합니다. 우측, 중앙, 좌측 각각의 선을 통과할 때마다 일 회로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 우측, 중앙, 좌측 중앙선을 통과했을 경우 사 회로 인정합니다. 측정은 일 회 실시하며 이십 초간 성공한 횟수를 기록합니다. 선을 밟거나 뻗은 발이 선을 넘지 못한 경우 횟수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고 미끄럽지 않은 장소에서 측정을 시행해야 하며 위아래로 과도하게 뛰지 않도록 검사자는 피검자에게 옆으로 뛰는 자세를 충분히 숙지시켜야 합니다.